이재명은 모두가 알다시피 전과 사범의 여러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다. 그중 공직자로서 제일 추잡스러운 혐의가 있다. 그건 바로 법인카드 유용 혐의다. 이재명은 경기도지사 당시 법인카드를 포함한 경기도 예산 1억 653만 원을 사적으로 사용한 혐의에 대한 첫 재판 절차가 8일 진행된다. 앞서 지난해 이재명은 경기도지사 재임 당시인 경기도 관용차를 사적으로 사용하고 법인카드를 포함한 경기도 예산으로 과일, 샌드위치, 음식, 세탁비, 일제 샴푸, 심지어 건전지까지 대금을 지출하는 등 총 1억 653만 원을 사적으로 사용한 혐의로 불구속 기소됐다. 거기에 이재명의 배우자인 김혜경은 당내 대선 후보 경선 출마 선언 후인 2021년 8월 2일 서울 모 식당에서 민주당 전 현직 국회의원 배우자 3명, 자신의 운전기사와 수행원 등 모두 6명에게 경기도 법인카드로 식사를 제공한 혐의로 지난해 2월 14일 기소되어 벌금 150만 원을 선고받았다.